내년부터 내 월급에서 국민연금 더 떼갑니다. 또 올리냐? 화내기 전에 딱 세 가지만 확인하세요. 이천이십육 년부터 국민연금 제도가 확 바뀝니다. 첫째, 보험료가 구 퍼센트에서 구 점 오 퍼센트로 오릅니다. 월 삼백만 원 버는 직장인라면 매달 칠천칠백 원 더 내야 하고요. 자영업자 사장님은 일만 오천사백 원 정도 부담이 늘어납니다. 둘째, 대신 나중에 받는 돈도 늘어납니다. 소득 대체율이 사십삼 퍼센트로 올라서 연금액이 월 구만 원 정도 더 생깁니다. 셋째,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. 국가 지급 보장. 기금 다 떨어지면 못 받는 거 아니야? 불안하셨죠? 이제 법적으로 국가가 지급을 보장한다고 딱 박았습니다. 나라가 망하지 않는 한 연금은 무조건 나온다는 뜻이죠. 게다가 첫째 아이부터 출산 크레딧 주고 군 복무 기간도 더 인정해줍니다. 더 내는 만큼 확실하게 보장받는 이번 개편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